이깁시다.
Yes. 아유, 되겠네.
처음에 mid 그쪽 들어온 데다가 불 까고 시작해야 돼. 사이트 보는 놈은. 오케이? Buy round 때.
Yes.
Mid랑 아래 그 불이 있어야 돼. 아니 지금 불 까란 소리가 아니라 씨. Buy round 때. L 조심, L 조심.
여기 L 하나.
하나 더 있을걸? 야 싸우지 마. 같이 싸워. 아니.
그러게 앞쪽까지 와버렸어.
아! 뺄 수 있었잖아 한 명 보고. 같이 싸우지. 나는 shotgun을 들겠어. 너 mid shotgun 봐라. 밑에 딱 붙어가지고 나 R 볼게.
Yes.
L은 버리고 그냥. 어차피 mid 안쪽까지 확인 안 할 테니까 사운드 듣고 그때 하면 돼. Mid 하나.
L 하나. 2단 L 하나.
응. 사이트 하나. L last. 사운드 내지 마. 들어왔어. 사이트 올라왔어.
장난 좀.
내 쪽 돌았을 거야. 왼쪽 돌았을 거야. Nice. 주윤발? 나 mid 불 까고 R 볼게.
Yes.
L mid 조심. R 안 보여.
L 하나.
싸우지 마. 혼자 싸워. 아 씨발. 전진 보고 있는데 아래? <laughs> 총 먹고. 아예 돌아버려. 걸어서. 칼 들고 칼 들고. 삐비비비. Nice.
이걸 따라온다고?
머리 노리고 있어. 헤드라인 노리고 있어. 가슴 노리고 있지 말고. 알겠지? 최대한 머리 노리고 있어. 처음에 머리 쏘는 게 실패하면 그때부터 스프레이 하기 시작하는 거야 원래. 총 하나 줄 수 있노? 총 하나. Thank you. L 조심. 아 씨발. 얘네 전진 보는 애들이야. 섣불리 전진하지 마.
L 하나.
L 뺑! 위로 뺑! Peek해야지. 아이마. 어! 이게 왜 안 죽어? 뺑 멀었었구나 쟤.
mid 볼까?
오케이. Mid 불 까고 L뱅 대기할게. 너 그거 해봐. 그 L뱅 대기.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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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 고개 돌리고. R 하나.
Mid 하나.
Mid 하나.
smoke 안에 하나.
뭐야? 보여? 위에 둘 다, 위에 둘 다, mid 위에 둘 다. 하나 더. 아, sorry sorry. 이렇게 병신짓만 하네 나. 형이 mid, 아, L 전진 가볼게.
Yes.
Mid 뺑 하나. L 하나 다운.
Nice. Mid인 듯. R.
확실해?
S. 나감.
이 새끼는 뭐 씨발 지병에 지가 멀면서 가네? Mid 니가 불까?
Yes.
그리고 L peek하는 거 뭐냐 준비하고 있어. 내가 뺑 까줄게. 오케이?
Yes.
깠어. Nice. 들어 빠져 빠져 빠져.
R.
하나 더, 하나 더.
하나 더.
뺑 하나 또 까줄게. Peek할 준비. 밑으로 내려가서 깠어. Nice. 똑같이 아까 전에 똑같이 내가 R 불 까고 네가 mid 불 까고 네 L peek할 준비. 오케이? 뺑 깠어.
뭐였어?
빠져 빠져 빠져. R 15 다운. 나머지 몰라.
여기 안쪽 CT로 가.
폭 누가 깠어 저거?
저거 소음탄. 네이스.
씨발 mid 내려오는 소리 안 들렸는데? 언제 내려왔어? 깜짝 놀랐네. 씨. 우리 라운드 너무 많이 졌거든? 2라운드나 져버렸거든?
Real.
걸어서 가보자. 어딘지 알지?
L. 얘네도 없네.
사이트 사운드 하나.
잡아야 돼. 잡아야 돼. 아이고. 왜 오른쪽 왼쪽. 아, sorry sorry.
애초에 저희 들어가서 바로 보내.
제가 좀 잘 쐈다 이번에는. 한 번 더 해보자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너 R 가봐. 돌아서. 전진된 거 조심. 오케이?
Yes.
형이 먼저 어그로 먹으면 네가 살금살금 기어 나오는 거야. 전진된 거 다 조심해야 돼.
사이트.
어디 있어? 사이트 어디?
왼쪽?
아, 저 대가리 쐈는데. 한 발도 못 박았어. 그 통로. 아치 통로. 사운드 셌어.
어? 돼버렸다.
10호 박아 그냥. Mid mid mid. 아이고. 까비 까비. 머리 노려 항상 머리.
Yes.
어떻게 하지 이거? 딱 잡히는데 계속.
R로 한번 가봄.
그래. 내가 먼저 따고 L을 따고 R 들어가기 시작하자. 멀리서 있다가 R을.
Yes. 저 던지네.
사이트 둘.
여기.
여기 왼쪽 하나, 사이트 하나.
R 하나.
Nice.
네.
그냥 가서 박아. 안 보이게. CT 쪽에 있어. 그 RCT 쪽. Nice! 알아들었구나 너 RCT.
Yes.
둘 다 R로 가볼까? 둘 다 R로 가보자. 일로 일로.
Yes.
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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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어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너 거기서 기다리고 있어 R. 오케이?
Yes. Mid, 아니, 사이트?
사이트. R 가봐. R 가봐. 뺑 한번 먹여볼게.
Yes.
뺑 먹었어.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R.
R 있다고? Nice.
이러면서 있지 않았나? 그래서 어디 갔어?
내가 먹었어. 아, 그 엠소가 아니구나. 걸어서 가보자.
L.
AK 사는 게 어때? 아, 됐다. 마음대로 해라. 바로 앞에. 우리 바로 앞에.
S.
샷건 조심. 아, 씨발, 샷이 개병신이네. 기다려봐. 알 기다려. Smoke 까고 RCT 먹어봐. 오케이? 지나가는 통로에 smoke 까고 RCT 먹어봐. 죽지 마. 살아남아 있어야 돼, 무조건. 뺑 깎게 위로. 두 개 깠어, 두 개. 알 돌았거나 사이트 근처야, 이거. 무조건. 10호 박아, 10호 박아. 여기다 10호 박아. 이거 알 돌아서 오는 걸 거야. 뒤치기 조심. 역시. 형 생각이 맞았어.
U.
형 간다, 이제. 재밌었다.
G.